i7 오십 M 스포츠 모델이고요. i7 육십보다 좀 저렴하기 때문에 구매 많이 하시더라고요. i7 육십은 이억이 넘는데 i7 오십은 이제 일억 팔천이라서 금액대도 되게 저렴해서 좀 많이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. 가장 또 무난한 흰색이고요. 여기다가 이제 뭐 투톤으로 wrapping을 하셔도 되고, 이제 wrapping 기술이 굉장히 또 좋기 때문에 이제 순정처럼 또 wrapping을 해주거든요. 투톤으로. 그래서 또 굉장히 더 좋습니다. 이중접합유리도 두꺼워서 굉장히 실내 조용성도 좋고요. 그리고 타르투포 시트가 들어가면서 굉장히 또 고급스러움도 부각이 됐고, interaction bar ambient light도 적용이 되면서 굉장히 고급스러움이 돋보이는 것 같습니다. 발수 윈킨스 오디오도 들어있고, 제가 타본 전기차 중에서는 i7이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. 플래그십의 뭐 승차감이라든가 전기차의 편안함이라든가 이 i7만 한 게 없었던 것 같습니다. 헤드업 디스플레이 화면도 넓고 이 M 스포츠 모델이라서 D컷 steering wheel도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스포티함도 강조가 됐고요. steering wheel도 무게감도 좋고 두껍기도 하고 adaptive cruise도 들어있고 curved 디스플레이도 적용이 되면서 미래지향적이기도 하고 뭐 제스처 컨트롤도 들어있고 휴대폰 무선 충전, 뭐 컵홀더에도 이렇게 ambient light가 들어있고요. 센터 콘솔 high glossy라든가 이런 크리스탈 다이얼 변속기 부분들이 굉장히 고급스러운 미가 돋보이는 것 같습니다. 에어 서스펜션도 적용이 되어 있어서 차고도 올리고 내리고 하실 수가 있고, auto hold라든가 뭐 전자식 주차 브레이크, armrest 안쪽에도 수납 공간이 적용이 되어 있고 C타입 충전구랑 그리고 이렇게 자동문 옵션도 들어있고, 일 회 충전 주행거리가 사백오십오 킬로미터인데 육십아이랑 별 차이가 없어서 이 오십아이가 또 많이 판매가 되고 있고요. 전동식 선블라인드 들어있고 뭐 B pillar 송풍구, 이제 스크린도 이렇게 보일 수가 있고, 스크린 뭐 거리 조절이라든가 뭐 이런 것도 되고요. 이 스크린 내려오게 되면 또 백미러가 안 보입니다. 그런 또 장단점이 있고, 이 타르투포 시트가 굉장히 고급스럽기도 하지만 또 관리하기도 좋기 때문에 또 많이 하시더라고요. 시트 벨트도 이렇게 같은 컬러로 되어 있고요. 파노라마 선루프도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개방감도 굉장히 좋고, 이 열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휴대폰 무선 충전이 들어가 있고요. 수납 공간이랑 뭐 C타입 충전구도 두 개 들어가 있습니다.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? 그리고 비엠더블유는 굳이 사 인승을 판, 사 인승이 없죠. 사 인승 시트를 굉장히 또 잘 해놨기 때문에 그래서 BMW 같은 경우에 사 인승이 없습니다.
그리고 이렇게 스포티하면서 좀 볼륨감 있는 뒷모습도 이 칠 시리즈 M 스포츠 모델의 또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런 테일 램프의 크롬이라든가 범퍼단의 크롬 부분들만 좀 크롬주기 하면 더 멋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트렁크 수납 공간도 뭐 플래그십이지만 뭐 여유롭고 뭐 골프백 한 두 개 정도 들어갈 공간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하단에도 수납 공간도 적용이 되고요. 그리고 차는 크지만은 뒷바퀴 조향도 삼 도가 들어가기 때문에 주행하기도 편안한 게 이 칠 시리즈라고 보시면 돼요. 칠 시리즈 같은 경우는 또 법인 추가 할인이 되기 때문에 법인 사업자분들도 구매하시기 좋고, i seven 뭐 전기차 모델이랑 뭐 내연기관 칠사공 아이, 칠사공 디, 칠오공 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, 거기다 엑스엠까지 딱 법인 사업자 추가 할인이 되기 때문에 더 좋습니다. 연락 주시면 안내 드릴 테니까요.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. 칠 시리즈 i seven 또는 뭐 엑스엠 같은 경우에도 연락 주시면 안내 드릴게요.